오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장소로 모이게 합니다. 그들이 어디에 섰다는 거예요? 세겜에 함께 모여 서 있습니다. 이 세겜이라는 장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전에 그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도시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이 세겜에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었던 것이 수백 년이 지나서도 그대로 이루어진 그 땅 가운데, 세겜 가운데 서 있다는 것이 굉장한 감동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겜에서 그들이 다 모였을 때에 드디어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그 십자가의 자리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첫 번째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장소인 그 십자가에 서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공동체에 옛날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요, 우상을 만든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에 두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역사하셨어요. 야곱이 약속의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갔지만 그들이 종으로 있기 때문에 올라올 수 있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그들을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2절부터 7절까지 구구절절 여호수아가 그것을 회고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두 번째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 앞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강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내 인생 앞에 그 섭리의 강이 흘러가 있음을 영적인 눈을 들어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세겜이 중요한 의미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던 장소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선 자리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지금 자신의 그 회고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있음을 보게 돼요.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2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5절에서 7절까지 읽을 때 여러분 내가라는 주어가 몇 번 나오는지 한번 세보시기 바랍니다. 5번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의 역사, 광야의 역사, 가나안의 역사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힘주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후의 9절도 읽어보면요, 내가, 내가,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회고록에 쓰여져 있는 주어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여호와, 그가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정확하게 기록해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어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 인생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여호수아는 지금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대로 따라가는 수동태적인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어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 각자의 인생의 회고록을 써가고 있습니다. 그 회고록에 내가 무엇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다라는 것들을 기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록되어져 있는 회고록을 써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